오늘 본문은 욥의 친구인 소발의 두 번째 발언입니다. 소발은 엘리바스와 빌닷과 욥이 옳고 그름을 다투는 것을 지켜보다가 끼어듭니다. 특히 욥이 빌닷이 말하는 악인과 자신은 전혀 상관이 없으며 자신은 하나님께 소망을 품는다라는 말을 그냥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십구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한번 보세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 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욥은 지금 하나님이 살아 계시니 나의 살까지 다 문드러지고 내 육체가 다 썩은 다음에라도 하나님을 직접 뵙고서 내 억울함을 풀겠다는 그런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소발은 그런 욥의 말을 듣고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자존심이 상했기 때문입니다. 욥이 친구들의 충고와 권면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겠다고 말하니 그걸 자신들에 대한 책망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자존심이 상한 것이죠. 이 절과 삼 절에 그러므로 내 초조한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나니 이는 내 중심이 조급함이니라. 내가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을 들었으므로 나의 슬기로운 마음이 나로 하여금 대답하게 하는구나. 내가 입을 다물고 있으려 했지만 내 말을 듣고 있자니 화가 나서 참을 수가 없구나. 내가 하는 말을 듣고 있자니 모두 나를 부끄럽게 하는 책망이구나. 자존심이 상한 소발은 마음이 초조하고 조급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는 발언이 어디 바른 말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과 자존심마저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은 욥입니다. 욥의 아픔을 공감해 주는 일이 먼저입니다. 그래야 소통이 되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자존심보다는 고통을 받고 있는 친구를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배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소발은 욥에 대하여 잘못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악인이 이긴다는 자랑도 잠시요 경건하지 못한 자의 즐거움도 잠깐이니라. 소발은 욥을 악인이라고 말하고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말하면서 악인의 자랑이나 경건한 자의 즐거움은 잠시 잠깐이며 곧 몰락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특히 육 절과 칠 절은 이 바벨탑 사건을 빗대어서 욥에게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그 존귀함이 하늘에 닿고 그 머리가 구름에 미치지라도 자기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것이라. 그를 본 자가 이르기를 그가 어디 있느냐 하리라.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하늘 꼭대기까지 바벨탑을 쌓으려고 했던 교만한 사람들이 다 흩어져서 마치 똥처럼 망한 것처럼 욥 네가 그렇게 망하게 될 것이고, 그래서 너를 아는 사람들이 욥이 왜 보이지 않느냐고 그렇게 묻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팔 절 이하에서는 악인은 아침이면 사라질 한바탕 꿈과 같다고 말하고 수증기처럼 증발해서 그 흔적도 찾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며, 또한 악인이 쌓았던 재물은 자녀들에게 가지 못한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소발 역시 다른 친구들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욥을 아예 악인이라고 낙인을 찍어놓고 악인은 필연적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고 그게 욥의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욥은 악인도 아니고 경건하지 못한 사람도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은 고통을 당하는 것이 모두 악하기 때문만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선을 행함으로 받는 고난도 있습니다. 부당한 고난도 있습니다. 억울한 고난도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런 아름답다고 말씀하고, 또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해서는 안 됩니다. 욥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소발의 말에 자세히 살펴보면 그의 마음이 교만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더욱 그의 말이 위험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것처럼 아무리 욥이 자신이 억울하다고 그렇게 하소연을 해도 친구들은 정말 견고하게 고난과 패망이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벌이라는 그 주장을 굽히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친구들이 교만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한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에 대한 그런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부유와 성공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가난과 실패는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그대로 적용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결국 물질적으로 풍요하지 못하거나 세상적으로 성공하지 못한다면 그걸 잘못되었다고 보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에서 가난하거나 실패하여도 그게 하나님의 벌이 아닐 수 있고, 더구나 가난하고 실패해도 해도 그게 복된 삶이 될 수가 있고 그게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쩌면 가난함과 청빈함, 그리고 단순함과 단촐한 삶이 우리에게 더 좋거나 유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것이 삶의 목적으로 자리 잡지 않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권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의 지식과 생각과 판단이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고, 그래야 상대방을 공감하고 그로 인해서 진정한 위로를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